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갈카TV의 친절한 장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번에 크리스마스 특집 영상 잘 봤습니다.
네네.
<laughs> 오늘도 특집을 준비하셨다고요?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요, 자녀분들이 부모님들한테 선물하기 좋은 차량 두 대 가성비 있게 준비해 봤습니다. 왼쪽에 있는 차량은요, 에쿠스 모델로 10년식에 20만 킬로 탄 차량인데요. 아버님들 연말연시 연초에 모임들 많으시잖아요. 가볍게 골프 다니시거나 동네에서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무사고 차량이고 현재 전국 최저가로 모시고 있고요. 400만 원대의 차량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다음 차는요, EQ900 5.0 모델로 제네시스 나오기 전에 전 모델이지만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웅장합니다. 현재 이 차량 18년식이고요, 17만 킬로 뛰었고요. 오늘 소개드리는 두 차량 모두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버님들 직접 운행을 하셔도 좋지만 자녀분들이 선물로 드려도 참 이거 좋은 차량입니다.
세단 특집인가요, 오늘? <laughs>
그렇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쿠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현대에서 또 우리 대한민국에서 명실상부한 가장 이제 고급 플래그십 세단인데요.
유명하죠.
이제 연식은 좀 오래됐지만 점검부터 싹 마친 차량들이고요. 그리고 에쿠스나 EQ900이나 디자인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해서 저렴하게 고급 세단 모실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도 한번 보시죠. 부모님들을 위한 차량밖에 없냐? 그게 아니고요. LF 소나타고요. 2.0 터보입니다. 젊은 분들 취향에 잘 맞는 차량이고요. 소나타 하면은 내구성 아니겠습니까? 이거 연식은 17년형이고요. 키로수는 15만 킬로입니다. 모든 편의장비 다 갖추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휠 같은 경우도 블랙 휠로 젊은 분들 감성에 맞춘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한 전국 최저가로 900만 원대의 차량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GALCAR_TV 대표 전화를 통해서만 가능한 가격인가요?
예, 그럼요. 가격 조정도 충분히 가능한 선에서 지금 소비자들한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차도 한번 보러 가시죠. 요번에는 이제 승합차, 봉고차 쪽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진짜로 일을 하시면서 필요하신 분들 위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스타렉스 사륜 모델이에요. 17년식에 11만 킬로입니다. 가격은 현재 1000만 원대 초반에 이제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요. 영업용으로도 좋고 여러모로 이제 사륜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힘이 좋아갖고 짐도 많이 실리겠네요.
그럼요.
네.
네, 사람도 많이 싣고 짐도 많이 싣습니다.
<laughs> 네.
다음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09년형이고요. 키로수는 14만대예요. 스타렉스 11인승인데 600만 원대에 모시고 있습니다.
가격이 많이 싸네요.
연식도 있다 보니까 저희가 정말로 이 차를 필요로 하는 자영업자들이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엄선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은 더뉴 카니발 준비했습니다. 18년식이고요. 19만 킬로 뛰었고요. 카니발 차량 뭐 말 안 해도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패밀리카인데요. 인원만 충족이 된다고 하면은요, 고속도로 전용도로도 탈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국에서 최저가로 저렴하게 모시고 있고요. 상태도 물론 저희가 성능 점검이나 기타 점검을 통해서 확인을 한 차량입니다. 자, 다음 차량은요, 스타리아입니다. 외관부터 이제 스타렉스랑 많은 차이가 있는데요. 21년형이고요. 7만 킬로 탔고 11인승인데요. LPG예요. 연비도 좋고 캠핑이나 화물용이나 여러 가지로 타시기에 용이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가격대는 2천만 원대 초반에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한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차량인데요. 정년도 많이 다가오시고 정년하신 분들도 많은데 은퇴하신 아버님 어머님들 위해서 어린이 보호 차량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15년식에 12만 킬로 탔고요. 12인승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어린이 보호 차량들은 여러 가지 부수적인 옵션들이 많은데 정상적으로 다 작동하는 차량이고요. 900만 원대에 여러분들한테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대표 전화로 전화 주셔야지만 그 가능한 가격입니다. 소일거리로 하시기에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갈카TV의 친절한 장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